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2년 12월 7일 수요일, 음력으로는 동짓달 열나흘 대설입니다.
아래 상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내 우리 주 민생사업은 번영 발전하고 사회가 조화 안정을 이루어 평안 연변에 보장을 제공했고 전주 경제사회 발전에 중요한 기여를 했습니다. 근년래 연길시 오봉촌은 천혜의 자연 우세에 의탁해 주택 재건, 도로 건설을 진행하고 또 벼관광 연결회랑, 연못 관광 연결회랑, 인공폭포, 등산 잔도 등 관광시설을 새로 건설했습니다. 오늘날 오봉촌은 녹색 생태관광, 농가 음식 생태 레저를 기반으로 하는 산업체계를 형성해 인기가 점점 높아지면서 찾아오는 관광객들도 갈수록 많아지고 있습니다. 5년 내 우리 주에서는 정밀 시책하고 쾌속 버튼을 눌렀으며 전주 상하의 힘과 지혜를 모아 초요사회로 향하는 새 경로를 개척하고 다양한 조치를 정밀하게 시달했으며 보장망을 튼튼히 구축해 전민이 혜택을 받고 점점 많은 오봉 모델들이 부단히 용솟음쳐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주 농촌 주거 환경이 지속적으로 개선됐습니다. 5년 내 우리 주에서는 농촌도로 1765km를 새로 건설하거나 개조해 향진과 편성촌 전부에서 도로 경화를 실현했습니다. 농촌 수돗물 보급률은 98.5%에 달했습니다. 농촌 화장실 혁명을 착실히 추진하고 세 가지 정돈, 한 가지 개진, 한 가지 건설 마을 청결 행동을 실시해 농촌 면모가 새롭게 변했습니다. 특히 최근 2년간 빈곤 해탈 난관 공략 성과를 부단히 공고 확정하고자 우리 주에서는 빈곤층 부축 자산관리를 강화하고 종합 보장을 강화해 규모성 재빈곤이 발생하지 않는 최저선을 수호했습니다. 향촌 건설 시범촌과 시범 향진 건설 활동을 펼쳐 빈곤 해탈 현시 농업 농촌 기초시설 건설을 강화하고 자원을 집중해 빈곤 해탈 난관 공략을 지지하던 데로부터 향촌 진흥을 전면 추진하는 대로의 온당한 과도를 점차 실현했습니다. 5년 내 우리 주 농업 현대화 템포가 점차 빨라졌고 양식 총 산량과 파종 면적이 안정됐으며 농업 기계화, 집약화 수준이 지속적으로 제고됐습니다. 8대 특색 산업기지와 8대 현대 농업산업단지가 최적화됐고 실력이 제고됐습니다. 2020년까지 전주 현행 표준에서 농촌 빈곤 인구 47,300명이 빈곤 해탈을 실현했습니다. 빈곤 발생률은 2015년에 12.2%에서 0으로 내려갔습니다. 빈곤 인구 의료 보장 대우가 전부 시달되고 현 향진 촌 의료위생기구의 공백이 전부 메워져 향촌이 살기 좋고 농민이 부유해지는 아름다운 화폭이 한창 펼쳐지고 있습니다.
향촌에서 도시에 이르기까지 민생 개선을 목표로 하는 제반 사업이 전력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우리 주 각 현시에서는 노후 주거단지를 개조하는 과정에서 사회가 관심하는 문제에 회답하도록 노력했고 주민들의 반영이 두드러진 문제를 착실히 해결하면서 노후 주거단지 개조 사업이 진정으로 대중의 마음에 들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주 도시 노후 주거단지 개조공사 재개 대상의 건설 개조 면적은 395만 평방미터이고 주거단지 168개가 포함됩니다. 올해만 전주 6개 현시의 노후 주거단지 개조 면적이 235만 평방미터에 달하는데 137개 주거단지 565동 건물이 포함됩니다. 현재 주거단지가 깨끗해지고 문화 분위기도 더욱 짙어지면서 대중의 얼굴에는 웃음꽃이 활짝 피어났습니다. 오늘날 우리 주 민생보장이 효과적으로 강화됐습니다. 도시와 농촌 상주 주민 인당 평균 가처분 소득이 연평균 각기 7%와 8% 증가했고 도시 신증 취업 인구가 15만 4천 명에 달했습니다. 도시 농촌 주민 기본 의료보장 제도의 통일과 기본 양로보험 법정 인원 전단 피복을 실현했습니다. 장기 돌봄 보험제도 시점과 타 지역 진찰 직접 결산이 실시됐습니다. 도시와 농촌 최저생활보장 표준이 2016년보다 각기 18.8%와 39.7%로 증가했습니다. 주, 현시, 향진 3급 양로봉사망이 더욱 보완됐고 고아 양육 표준이 전성 선두를 달리고 있으며 퇴역군인과 우대 무휴 대상 봉사관리 보장 능력이 뚜렷이 제고됐습니다. 오늘날 우리 주 사회 사업이 부단히 진보됐습니다. 14개 도시구역 공립유치원이 새로 증가되고 의무교육 기본 균형발전 국가검수를 통과했으며 민족학교 국가통용언어 문자 교육 교수가 안정적으로 추진됐습니다. 약품, 소모품 집중 구매 및 명차율 판매가 전개되고 선진료 후 지불이 실행됐으며 주민들이 병보이기 어렵고 진찰 비용이 비싼 문제가 효과적으로 완화됐습니다. 오늘날 우리 주는 국가 공공문화 봉사 체계 시범구 건설을 지속적으로 깊이 추진했습니다. 해랑강반 볕꽃향기 등 일련의 문예 정품이 국가급 상을 수여받았습니다. 장백산 신묘, 마반촌 산성 유적지가 선으로 전국 10대 고고학 새 발견 성과로 평가됐습니다. 전민 건강체육 경로가 도시 농촌에 피복됐고 조선어문, 공적금, 지방지, 장애인, 노인 등 사업이 전면 발전했습니다. 오늘날 연변은 전국 민족단결진보 창건활동 시범주, 전국 품질강주 시범주로 평리됐습니다. 7호 법률 보급 임무를 원만히 완수하고 대중의 안전감 만족도 측정평가에서 연속 전성 첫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사회 치안 종합 7위에서 전국 평안 건설 분야 최고상인 장안컵을 수여받아 더욱 높은 수준의 평안 연변을 건설하는 데 튼튼한 기반을 닦았습니다.
11월 30일까지 올해 우리 주 가을철 삼림방화 기간이 종료됐습니다. 올가을 우리 주에서는 조직 영도를 강화하고 책임 거리를 확실히 다지며 업무 조치를 세밀히 틀어준 데서 삼림방화 관련 제반 임무를 원만히 완수함으로써 연속 42년 무중대 삼림화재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우리 주 삼림 면적은 330만 6천 헥타르로 전성의 40.2%를 차지하고 삼림 피복률이 81.5%에 달해 삼림방화 책임이 막중합니다. 우리 주에서는 인민지상, 생명지상 리념을 든든히 수립하고 미리 계획하고 앞당겨 배치하는 것을 견지하며 책임 시달이라는 업무 관건을 들어주고 가을철 삼림방화 난관 공략전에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주 삼림방화 지휘부에서는 8개 현시 12개 중점 부문에 알림서 28부를 발부하고 8개 현시 정부 및 장백산 삼림공업 집단과 각기 2022년 삼림방화 책임서를 체결했습니다. 또 여러 지역에서는 층층이 방화 책임서 승낙서 2350부를 체결하고 지도일꾼 369명이 담당 책임제를 시달했으며 연합협의 675부를 체결함으로써 산을 관리하는 사람이 있고 삼림을 지키는 사람이 있으며 화재를 진압하는 사람이 있고 책임을 지는 사람이 있도록 했습니다. 우리 주에서는 또 구역연합통제, 천민연합통제, 경찰지역연합통제 등 방식을 취해 9,760명의 인원이 삼림 화재를 방지하는 순시원, 감시원, 검사원 역할을 충분히 발휘하도록 하고 중점 시간대, 중점 지역을 든든히 지키며 화원에 대한 관리 통제를 강화했습니다. 또한 감독 지도 검사를 견제하고 모의 방안, 부족점, 우환 등 6가지 검사 전문 행동을 전개해 우환을 점검하고 하나하나 해결했습니다. 가을철 삼림방화 기간 우리 주 각급 각 부문에서는 책임자 인솔 24시간 당직과 상황 보고 등 여러 제도를 엄격히 집행하면서 통괄 협력과 당직 배치를 강화했습니다. 삼림방화대원은 항상 응급태세를 갖추고 여러 차례 모의 훈련을 진행해 실전 능력을 제고함으로써 관건적 시각에 신속하게 화재를 잘 진압할 수 있도록 대비시켜 삼림방화에 강력한 보장을 제공했습니다. 삼림방화 선전교양면에서 우리 주는 텔레비전, 라디오, 메시지 등 방식으로 방화 정보 및 예방 상식을 제때 발부하고 보도했으며 산 진입로, 관광지 등 관건 장소에 경고기를 걸고 전단지를 배포하며 현수막을 거는 등 방식으로 삼림방화 책임은 모두에게 있다라는 양환 사회적 분위기를 조성했습니다. 연일 왕청현 각지에서는 집 반출 및 종합리용 사업을 힘써 추진하면서 농업의 높은 능률, 친환경, 지속 가능 발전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비록 가을 거지가 끝났지만 왕청현의 광활한 농지에는 농기계 소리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각종 대형 집포장기가 밭을 누비면서 짚을 잘 다져 고정시킨 후 원기둥형으로 묶고 정렬하게 배열해 놓고 있습니다. 올해 왕청현 각 향진에서는 집 포장 주체 및 집 리용 주체 20여 개와 반출 협의를 체결했습니다. 왕청현에서는 불리한 날씨 영향 등을 극복하면서 24시간 작업 방식을 취해 집 포장 및 반출 진척을 다그쳐 올해 안에 전현 집 반출 임무를 완수할 타산입니다. 대학 졸업 후 산호는 고향인 안도로 돌아와 양계장을 꾸리고 합작사를 설립해 촌민들을 치부의 길로 이끌었습니다. 신시대 새 농민으로서 산호는 고향을 무대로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면서 아름다운 청춘의 노래를 엮고 있습니다. 안도현 회제생태 목축업 유한책임회사 청경리 산호는 향촌에서 대학에 입학했습니다. 산호의 가족들은 그가 졸업한 후 대도시에 남길 바랐지만 산호는 의연히 귀향 창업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我呢是2002年，然后在大学毕业以后，然后呢，当时呢就是安图县呢有这个咱们返乡创业政策，然后回到了咱们安图县。然后最开始呢，我学的是计算机，从事的也是计算机。突然有一个机缘巧合，就从事了咱们这个蛋鸡养殖。
산호는 배운 지식을 양기업에 응용하고 또 끊임없이 탐색 혁신했습니다. 여러 해 경험을 통해 그는 양식업은 방역에서 조금만 소홀해도 기업을 곤경에 빠뜨릴 수 있다는 점을 깨달았습니다. 산호가 경영하는 양계장에서는 항생제를 먹이지 않은 닭이 낳은 달걀을 시장에 내놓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노력을 거쳐 산호의 양계장은 선으로 국가급 표준 시범장, 길림성 농업산업화 선도기업, 길림성 빈곤층 부축 선도기업 등 10여 개 영예를 받아놨으며 그가 경영하는 기업도 안도현에서 유명한 농업기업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汇财生态牧业啊，在我镇哈是一个龙头企业，生产经营哈不断的扩大，效益也非常好，在那个脱贫攻坚这个带贫这块哈也发挥了非常重要的作用。
최근 몇 년간 산호는 제때 배당 수익금을 진정부와 각 천민위원회에 바쳤습니다. 수익금은 촌의 공익사업, 촌집체 배당에 사용됐고 촌민들의 생활 수준도 큰 제고를 가져왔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산호에게 더 큰 동력이 생기게 했습니다. 산호는 자기가 배운 컴퓨터 전문 지식을 활용해 양계장의 생산 매출에 대해 수치화 관리를 하고 있는데 조회하기 편리할 뿐만 아니라 단계적 대조도 할 수 있습니다.
这个呢，就是我们公司，然后呢，就是利用咱们的那个钉钉软件做了一个小的一个管理系统。
嗯嗯嗯，
我们有一个最终的一个总结，详细记载。
详细的记载哈，都可追溯的哈。
这样的话，我们就更好的把我们的鸡场管理好。
嗯嗯。
산호의 현대화 양계장은 사료 투입, 달걀 수집, 분변 처리 등을 지면에 닿지 않는 수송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사양장에서 닭 분변의 처리는 난제이지만 무항생제 사양의 현대화 사양장에서 닭 분변은 재활용할 수 있습니다.
这一片呢，就是我们通过这个有机肥种植搞的这个试验的黄豆的一个基地，这块将近有1.5公顷左右。我们这块地呢，已经达到10年左右没上过化肥了。
올해 초 산호는 양계장 옆에 유기비료 생산 공장을 설립했는데 목전 1기 대상에 준공돼 사용에 투입됐습니다.
这边呢就是咱们有机肥厂，这个是今年就是2月份开始就筹划，3月份开始就施工，建立咱们这个有机肥厂。我们可以看到后面这两个罐呢是有机肥发酵罐。
산호는 유기비료 공장을 키워 앞으로 주변의 농민들로부터 짚을 소매하고 각종 전용 유기비료를 생산할 계획입니다.
因为呢，今年是刚刚开始投产这个有机肥嘛，有机肥的这个证已经办理下来了。陆续我们二期开工以后，今年年底我们就要把这些所有的有机肥后续的设施就要都不上完。
2021년에 있은 향촌진흥인재 평의 과정에서 산호는 길림성 고급 농업경제사로 평의되는데 이는 안도현 각급 정부가 산호에 대한 인정이기도 합니다.
山雨呢，作为乡村振兴人才，它的带动辐射作用不仅仅体现在咱们贫困户上，他作为我们安图县返乡创业人才协会的会长，不定期的组织座谈会，帮助咱们县内的企业家，解决一些生产上啊，还有一些其他的困难。
省委省政府能给我们高度的一些这样的一个荣誉，对于我们来讲，就是心里头特别特别温暖，我们更有信心，就是能发挥更大的力量，去带动周边的老百姓致富。
연길시 사회보험 사업관리국에 따르면 연길시 1차적 일터 확대 보조금 발급 사업이 한창 질서 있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올해 길림성 사회보험사업관리국에서 하달한 조건에 부합되는 연길시의 1차적 일터 확대 관련 총 인수는 535명이고 발급해야 할 금액은 80만 2,500원입니다. 목전 연길시에서는 조건에 부합되는 인원 180명에 대한 사업을 이미 마치고 보조금 27만 원을 발급했습니다. 이번 발급 사업은 올해 12월 말까지 지속됩니다. 오늘 연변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더 많은 뉴스 정보는 연변방송 애플리케이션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